안녕하세요. 목동쌤 소나무한자입니다. 한자로 읽어보는 신문 코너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첫째 주 기사 중에서 파리올림픽에 관련된 기사들을 모아보았습니다. 먼저 국한문혼용체로 기사를 읽어보고 그 안에 나오는 한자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삼십삼 회 파리올림픽에서 우리의 태극 전사들이 선전하고 있다. 승전보를 기대한다. 지난 이십팔 일에는 여자 양궁 대표팀이 파리올림픽 단체전에서 대회 십 연패를 달성했다. 단체전이 시작된 서울올림픽부터 삼십육 년간 단 한 차례도 금메달을 놓치지 않았다. 선전, 승전보, 십 연패. 선전이라는 단어는 여러 개가 있습니다. 베풀선에 전할전을 쓰는 선전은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도록 하다라는 뜻이니까 광고, 선전하다, 뭐 제품이 좋다고 선전하다 할 때 선전이고요. 베풀선에 싸움전이 들어가는 선전은 선전포고하다, 다른 나라에게 전쟁을 시작하려고 선전포고하다 할 때 선전입니다. 그런데 스포츠에서 나오는 선전은 착할 선의 싸움 전자예요. 여기서 착하다는 말은 착하다는 표현보다는 good, 잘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 선전은 있는 힘을 다하여 잘 싸운다는 뜻이 선전입니다. 우리 선수들 선전하고 있습니다. 선전을 바랍니다. 선전하고 오세요 할 때 선전은 잘 싸우고 와라 라는 뜻입니다. 승전보, 이길승, 싸움전, 알릴보. 전쟁에서나 경기에서 승리를 알리는 보도를 승전보라고 합니다. 이 십 연패, 삼 연패 할 때 이 연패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패자 때문입니다. 으뜸 패자는 잘 모르고 패하다, 전쟁에서 지다, 승부에서 지다 할 때 패할 패자는 많이 알기 때문에 패했다, 연패했다, 이겼는데 왜 연패했느냐고 물어보는 학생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것은 이 패자가 패할 패자가 아니고 으뜸패이기 때문입니다. 으뜸이라는 말은 가장 잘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십 연패했다, 삼 연패했다라는 것은 연달아서 계속해서 우승했을 때 연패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패했다는 말은 연달아 우승하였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이런 올림픽 개회식은 없었다. 무리의 개회식이라는 형식부터가 파격이었다. 개회식에 새 지평을 열었다. 역대 최악의 무례한 개회식이었다. 올림픽 개회식에 대한 평가가 이렇게 갈라진 적도 드물다. 천구백 년, 천구백이십사 년에 이어 백 년 만에 다시 열린 프랑스 파리 여름올림픽이 시작부터 파란을 일으키고 있다. 파격, 파란.
파격, 깨트릴 파, 격식격, 일정한 격식을 깨트리다. 해왔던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시작하는 것을 파격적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물결파, 물결란, 파란. 이 파란이란 단어는 좀 어려운 단어인데요. 직역하면 잔물결, 큰 물결 이런 뜻이지만 이 뜻은 순탄하지 않게 어수선하게 계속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시련, 어려움이나 시련을 파란이라고 하고 파란을 겪고 있다 라고 표현합니다. 개회식의 내용은 개최국의 역사와 문화 홍보라는 통념을 깨는 것이었다. 헤비메탈 밴드와 합창단의 협연한 프랑스 혁명의 노래 공연이 대표적이다. 마리 앙뚜아네트를 가두었던 파리 최초의 형무소에서 펼쳐졌는데 머리가 잘린 왕비 분장을 하고 나와 합창하고 형무소 창문 밖으로 붉은 색종이 피가 분출되는 장면은 십구 금 영화처럼 기괴하고 전위적이었다. 협연, 전위적. 협연, 화할협, 편련, 한 독주자가 다른 독주자나 악단과 함께 같이 연주하는 것을 협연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전위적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전위적, 앞전, 지킬 위, 관역적. 그러니까 앞에서 호위하다라는 뜻이어서 직역하면 그런데 사상이나 예술에서 혁신적이고 급진적인 것을 전위적이라고 합니다. 이 단어가 상당히 어려워서 잘 모르는데요. 전위적 예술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앞에서 해왔던 대로가 아니라 혁신적이고 굉장히 급진적인 것을 전위적이라고 표현합니다. 파리를 예술의 도시로 만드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사람은 천팔백오십사 년에서 천팔백칠십 년까지 십칠 년간 파리 시장을 지낸 조르주 외센 오스만이다. 그는 악취와 비좁은 골목길, 교통난으로 악명 높은 중세 유럽 도시 같던 파리를 유럽 부자들이 동경하는 계획도시로 개조했다. 혁혁한, 동경하는. 혁혁하다, 빛날혁, 빛날혁. 공로나 업적이 뚜렷하다, 혁혁한 공을 세우다. 동경하다, 그리워할 동, 동경할 경. 동경은 어떤 것을 간절히 그리워하거나 많이 그리워하고 하고 싶어하고 보고 싶어하는 것을 동경하다라고 합니다. 도시를 관통하는 오십 개 대로와 개선문, 콩코르드 광장 같은 상징물 설치, 육백 킬로미터 하수도 정비, 주요 건물 오백 미터 내 공원 조성 계획에 따라 몽수리 공원 등의 여의도 면적 두 배가 넘는 도심 숲과 이십팔 개 중소 녹지 조성, 칠만 오천 동의 건물 건립에 이어 그해 사후인 천구백 년 파리 만국 박람회를 위해 건설된 에펠탑, 오르세, 알렉상드르 삼 세 다리 등으로 화룡점정을 찍는다. 개선문, 화룡점정. 개선문, 개선할 게 돌선 문문 해서 개선문인데, 그럼 개선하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개선하는 것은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군사를 환영하고 기념하기 위해서 세운 문 같은 형식의 건축물을 개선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개선장군 할 때 개선이에요. 이기고 돌아온 장군을 기념하는 문을 개선문이라고 합니다. 활용점정, 그림화 용용, 점정, 눈동자정. 무슨 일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을 완성할 때 그것을 화룡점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용을 멋있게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눈동자를 그려 넣었더니 그 용이 진짜처럼 돼서 날아갔다는 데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정말 잘 그린 마지막을 장식했다라는 거에서 굉장히 어떤 것을 잘했는데 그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때 그것을 화룡점정이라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의 배경을 이루는 것은 바로 기후위기에 대한 각성이다. 국제올림픽위원회와 프랑스가 올림픽을 친환경 전환의 장으로 삼겠다는 뜻으로 의기투합했고 마침내 그 시험대 위에 선 것이다. 각성, 의기투합. 각성, 깨달을 각, 술깰성. 정신을 차리고 주의 깊게 살펴 경계하는 태도를 각성하다라고 합니다. 의기투합, 뜻의 기운기, 던질 투, 합할합. 의기가 투합됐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마음이나 뜻이 서로 맞는다, 서로 뜻이 합쳐졌다는 뜻이 의기투합입니다. 이번 파리올림픽의 특징을 이야기하라면 친환경 올림픽, 그리고 파격적이고 지금까지 해왔던 방식을 많이 바꾸는 그런 올림픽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는 만큼 보이는 세상입니다. 감사합니다.